하나하나 모아가지고 아주 알차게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때.
네네. 그때그때 하는
그러고 저질 놈들한테는 같이 저질로 놀아야 돼. 그 놈들, 어? 다 우리 다 알고 있잖아. 나쁜 놈들. 자, 그만하겠습니다. 태극기가 여기까지 와 있네. 여기까지 와 있어. 아우.
가가지고 로켓 받아가지고 갔다 와서 이제 시간 동안에 나가가지고
그 사람이 안 왔어요. 나경원이 안 왔고 누가 안 왔고. 나경원 왔다고요? 아, 맞네. 미국 갔네. 그래서. 네? 아니에요? 그래, 뭐, 아.
그래도 인사할게요. 황교안 대표님, 오래 버티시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카메라 보세요. 돌아서 주세요.
카메라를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오늘은 의원님들께 말씀드리려는 거예요. 카메라 안 찍어도 돼요. 제가 볼 때는 내일, 내일 모레까지 버티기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대표님께서 병원으로 실려가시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대표님 단식을 그냥 그대로 보고 계시겠습니까? 이제는 단식을 멈춰달라고 광화문에서 진짜 걸기하면서 밤새도록 농성하고 이렇게 해서 이 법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대표님께 우리가 할 테니, 이제부터는 우리가 할 테니까 단식 멈춰달라, 이렇게 좀 함께 나가주십시오. 그래서 제가 의원님들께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의원님, 우리 전부 총사퇴할 테니, 국회의원 총사퇴할 테니 대표님 단식을 멈춰주십시오. 이 말씀 드리러 나왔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